자, 안녕하십니까. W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입니다. 오늘은 2020년 마지막 거래일이었는데요. 작년에는 빠졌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오늘 거래소, 코스닥 모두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굉장히 괜찮은 흐름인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가 8만원을 돌파를 해서 안착을 했고요. 물론 장 끝나고 나서 검찰이 구형을 8년인가요? 9년인가요? 때렸죠. 일단은 구형이니까요. 구형이니까 확정된 판결이 아니기 때문에 삼성전자에 대한 주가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일 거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시간에 의해서도 그렇게 떨어진 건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극히 제한적일 거라 보여지고, 하지만 좋은 소식은 아니죠. 네, 좋은 소식은 아니고 주가 자체로 보면요. 법적인 판단이나 사회 정의 구현이나 그거는 따로 두고 그냥 주가로만 말씀드리는 자리니까요. 일단은 오늘은 대창에 대한 종목을 한번 볼까 해요. 대창이라는 종목. 오늘 급등이 나왔다가 30%까지 급등이 나왔다가 상한가 갔다가 내려왔어요. 이 종목은 이낙연 총리, 전 총리죠. 그리고 지금 더불어민주당 대표를 하고 계시는 이낙연 총리 관련주로 뒤늦게 후발주자로 지금 잡혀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별하게 나온 뉴스는 없어요. 특별하게 나온 뉴스는 없고요. 그리고 말씀드리기 앞서 절대 추천 아니다. 그리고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제 개인적인 100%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대창은 말씀드린 것처럼 이낙연 관련주라고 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대창의 최대 주주가 서원이라는 회사인데, 이 서원의 최홍건 전 사외이사가 이낙연 대표와 서울대 법대 동문이라는 이유만으로 서원이 이낙연 테마주로 잡혔었죠. 이렇게 보시면요. 이낙연 테마주는 작년부터 잡혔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작년 여기 요때부터 11월 때부터 쭉 올라갔다가 5월, 6월, 6월 달에 피크를 찍고 다시 지금 내려오고 있죠. 근데 다시 올라갈 겁니다. 네, 다시 올라갈 거예요. 지금은 서원의 지금 차트고요. 일본 차트인데 지금 보시면은요, 요 지지 라인은 잘 만들고 있어요. 네, 지지 라인은 잘 만들고 있고, 이분이 대권 주자로 나올 가능성이 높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지지 라인이 제가 동그라미를 지금 치고 있죠. 이렇게 보시면 이때는 3월 달이니까 이건 제외하고 서원의 주가입니다. 그리고 대창의 주가를 보시면요, 3월 달에 제일 많이 빠졌죠. 그리고 8월 달에 빠졌다가 10월 달에 다시 올라갔다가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모습. 그리고 나서 이평선 수렴하고 돌파하면서 이렇게 대량 거래. 와, 이게 얼만가요? 1조? 1조가 나왔나요? 거래량이? 그죠? 100만, 1000만, 억, 1억이 있네요. 네. <laughs> 네, 아무튼 굉장히 많은 거래량이 나와줬네요. 아, 참, 이게 듣고 이런 거래량이 나오기가 쉽지가 않죠. 일단은 유동주식수를 한번 볼게요. 유동주식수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유동주식수가 4,700만 주 거래량인데 오늘 지금 야, 한 세 바퀴 가까이 돌았네요. 네, 세 바퀴 가까이 돌았고요. 거래량으로 봐서는 굉장히 많은 거래량, 올해 들어서 제일 많은 거래량이 나왔고요. 2019년도에 급등할 때 한 2,100원 나왔는데 2,100원을 돌파할 가능성은 높다고 보여집니다. 물론 이때 거래량도 1억 4,800만 주 나왔는데 지금도 1억만 주 이상 거래가 됐죠. 그렇기 때문에 2,100원 돌파하는 거는 크게 문제가 될 건 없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매물대가 조금 있다는 점, 이런 점이 조금 아쉽다. 이런 점이 조금 매물로서 작용할 가능성은 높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게 이낙연 테마의 후발주자로 확실하게 보여준다면, 그리고 이낙연 대표가 대선 주자로 이제 곧 내년이죠. 이틀 뒤면 대선 주자로 반열에 확실하게 오르고 경선에 나간다. 그리고 경선에 나가기까지 이분의 활동 그리고 보여주는 면, 이런 면으로 봐서 아무래도 대선 주자로 경선에 나가실 가능성이 좀 높다고 봐야 되겠죠. 아무래도 누구나 다 그렇게 보시는 거고, 그리고 지금 여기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대선을 바라보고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관점으로 본다면 2100원을 돌파할 가능성은 좀 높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특히나 내년으로 가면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1년 한 2개월 정도, 2022년 3월 9일이 대선일입니다. 확실히 알고 들어가셔야 돼요. 재무 한번 볼게요. 재무는 항상 봐야 된다고 말씀드리죠. 왜냐, 오래 들고 가야 되니까. 이게 대선이 시간표는 되게 빡빡해요. 빡빡한데 진짜 이렇게 들어가는 시간은 길잖아요. 사실 한 1년 정도 길게 들고 가면. 하지만 그 전에 분명히 고점은 찍고 나오겠지만 일단 영업이익은 문제가 없고요. 개별로 봐도 뭐 문제는 없습니다. 문제는 없고요. 영업이익. 일단 대창 철강금속 관련된 종목이고, 일단 서원이 최대 주주라는 점, 그게 부각이 돼서 서원이 이낙연 관련 주니까 그거와 같이 연동이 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인터넷이 됐다 안 됐다 하네요. 보시면 여기 서원이 최대 주주로 있죠. 27.86% 갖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게 대장주가 될 가능성은 조금 높다고 보여지지 않아요. 하지만 후발주자로서 올라간 게 없기 때문에 더욱더 올라갈 가능성은 좀 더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기존의 서원 같은 경우는 일단 한번 시세가 이렇게 나왔던 종목이고, 그리고 3월달 이후에 다시 또 시세가 한번 나왔다가 지금 내려가고 있는데 분명히 다시 한번 올라갈 겁니다. 왜냐하면 지지라인은 지금 다 지키고 있기 때문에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후발주자로 지금은 대창이 나왔기 때문에 거래량을 봐서도 우상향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지금 오늘 윗꼬리를 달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악성 매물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변동성을 일부러 오늘 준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일부러 윗꼬리를 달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이거는 N자형 파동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이 듭니다. N자형 파동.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렇게 그려드리면 뭐 조금 보기 나으시려나? 이렇게 요렇게 뭘 들었다가 한 요 정도까지 조금 더 빼고 이렇게 들어 올리는 뭐 이런 모습, 이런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좀 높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얘들 매집한 게 별로 없어요, 크게. 그렇기 때문에 좀 많이 흔들고 많이 매집을 한 다음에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제가 볼 때는요. 그렇잖아요. 그렇게 매집한 게 별로 없잖아요, 올해 들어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다예요. 그리고 오늘 많이 흔들었으니까. 네, 이런 모습이기 때문에 갖고 계신 분들 좀 중장기로 투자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낙연 총리에 대한 전 총리 그리고 대표에 대한 뉴스 그리고 지지율 이런 거 다 확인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분기에 나오는 내년에 감사보고서 나오는 그것도 좀 확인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내가 가진 종목에 대한 재무 상태는 알고 계셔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대창 오늘 살펴드렸고요. 목표가는 2100원 이상 올라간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손절가는 저는 이 종목 한 1350원 정도 잡아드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요. 대창 살펴드렸고요. 저는 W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이었습니다. 추천과 구독 부탁드립니다.